우리는 아침 일찍 부랴부랴 버스를 타고 출발했다. 설레임보단 피로가 앞섰던 긴 이동시간. 마침내 목적지에 도착하고 바다를 보고 나서야 체감이 되기 시작했다. 나 기분 좋다. 쓱. 탁. 이 새끼 왜 멋 부리고 있어? 새끼야, 이건 뭐 뿌리는 게 아니고 눈을 자유롭게 해주는 필수템이야. 이런데 오면 함 여기저기 봐줘야 되지 않겠냐? 아, 나도 하나 사올걸. 미리 챙기라고 얘기해주지. 이 새끼 지만 챙겼어. 이런 건 기본이야, 새끼야. 말을 꼭 해줘야 하냐? 아, 근데 래쉬가드는 어떤 새끼가 만든 거야? 또 볼 것도 없네. 에라이 씨발. 그래도 저기 비키니 한 명 있네. 난 다 래쉬가드일 줄 알고 기대도 안 했는데. 어디? 우리 너무 다 같이 같은 곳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이러다 변태 취급받겠다. 아, 변태 맞나? 쓱. 나 쳐다봐. 나 소... 이제 그만 보고 가자. 저 사람 뚫어지겠다. 경태, 숙소 어디로 잡았어? 저쪽으로 가야 돼. 싼 데 잡으려고 좀 안쪽으로 잡았는데 괜찮지? 언제 도착하냐? 아직도 멀었어? 좀만 더 가면 돼. 이 근방인 것 같은데? 아, 영모 괜찮냐? 이 새끼 뒤질라고 하는데? 힘들어 죽겠다, 씨발. 언제까지 가야 돼? 좀만 참아. 저기 근처인 것 같아. 내가 전화 한번 해볼게. 네, 그 어플로 예약했는데요. 위치가 정확히 어디쯤일까요? 아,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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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나 내내거리네. 이 내시 같은 새끼. 숙소를 씨발 뭐 이따구로 잡았어?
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. 가자. 거의 다 온 거 맞았어. 바로 저쪽이야. 확실해? 아니면 영모가 네 좁힐 기세인데? 아이, 그러면 좋지. 맞고 돈이나 벌자. 가자, 영모. 이제 다 왔대. 아니면 저 새끼 네가 패.
그래.
야, 언제 나갈래? 좀만 쉬고 나가자. 나갈 거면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은데? 네 새끼가 숙소 너무 먼데 잡아서 우리 시간 없어 이제. 에이, 어차피 물놀이야 오래 안 할 거잖아. 아니, 뭐 물만 묻히려고 왔어? 그럴 거면 집에서 샤워나 하지 그랬냐? 물만 묻혀도 되지. 어차피 하이라이트는 밤이잖아. 그걸 왜 네 새끼가 정해? 왜 밤인데? 영모는 완전 동의할 것 같은데? 아까 여자 구경할 때 쟤 못 봤어? 진짜 개변태같이 쳐다보던데?
뭐, 뭔 개변태야, 씨발. 니는 뭐 거의 면상이 범죄자였어.
난 그 정도로 안 봤는데? 근데 걔네 이쁘긴 했어. 이따 밤에 보이면 바로 해볼까?
오, 좋지. 새끼 깡 오지는데?
병, 어제 세상 찐따 사인방 아니었냐 우리? 왜 또 같이 멍 때리기나 하자고 하게? 오늘은 진짜 제대로 놀아보자. 너네 말을 너무 안 해. 나 혼자만 말했잖아 어제도. 오늘 밤에는 진짜 말 많이 하자 다들. 그냥 아무 말이라도 좋으니까 막 해. 그나마 묵념하는 것보다 그게 훨 나으니까. 영모 저 새끼가 제일 문제요. 그때 한마디도 안 했잖아.
뭐, 그건 걔, 걔네가 별로.
하지 말고 이번엔 말 존나 많이 해라 꼭. 놀고 싶으면. 안 그러면 어제 꼴이다 그냥.
그래, 말이야 뭐 그냥 하면 되지 뭐. 그래, 이번엔 꼭 최선을 다하자. 어제 한번 해봤으니 이제 처음도 아니야. 나는 얼타고 있을 때는 끝났어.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. 내가 직접 행동해야 돼. 누가 떠먹여줄 수 없어 이건. 오늘 밤은 전력으로 부딪히는 거다. 그렇게 우린 해가 떠있는 동안 물놀이를 즐기러 나왔다. 결전의 밤을 앞둔 남자들의 기계는 어디에도 볼 수 없었고 우린 그저 첨벙첨벙대는 아직은 너무 천진난만한 소년들이었다.
야, 저기 파도 온다. 점프 뛸 준비해.
더 앞으로 가자, 깊숙이. 그래야 재밌어. 뭐 하는 건데? 파도 오면 뭐?
그냥 타이밍 맞춰서 점프 뛰어. 파도 타면서 노는 거야.
어, 그래?
하나, 둘, 셋. 야, 괜찮냐, 영모? 야야, 저기 뒤에 더 센 파도 온다. 앞으로 가자, 빨리.
오, 난 못하겠다. 물 개 많이 먹었어, 씨발.
타이밍만 잘 맞추면 된다니까? 한 번만 더 해봐. 우리 뛸 때 같이 뛰어. 박자 맞춰줄게.
하, 씨발. 그래, 저 새끼들도 하는데 빼지 말자.
영모, 슬슬 뛸 준비해라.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뛰어. 이제 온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
쟤 또 자빠졌어. 같이 뛰라니까. 에휴, 이걸 못하냐. 재밌다!
빨! 아이, 씨발, 난 못하겠다. 난 그냥 저기 가서 있을게.
같이 가줄까, 영모? 나도 담배나 한 대 피게.
그래. 씨발, 저딴 게 뭐가 재밌는 거야? 물만 존나 먹었는데 이거 건강엔 괜찮은 건가? 저 새끼들 왜 강해 보이지? 물놀이를 많이 해본 건가?
영모, 이제 슬슬 때가 왔어.
뭐?
이제 애들 데리고 숙소로 들어가자. 이제 슬슬 준비해야지.
그, 그치. 그게 중요한 거지. <laughs> 저딴 쓰잘데기 없는 물놀이에 너무 힘 뺐네, 씨발.
오늘은 어떨 것 같아? 자신 있어?
자신이고 나발이고 존나 해야지, 씨발. 이빨 존나 턴다 오늘. 계속 아무 말이나 그냥 존나 해야지.
좋아. 오늘은 꼭 성공해서 고추들끼리 말고 따로 자자.
그, 그래야지. 꼬치들끼리 더럽게 또 안 잔다. 씨발, 그게 되는 거야? 되는 거니까 말하는 거겠지? 진짜 오늘 나도 를 할 수 있는 거야?
수.
준비 다 했냐? 머리 더 안 만져?
다 했어, 이제.
그럼 이제 가볼까? 가자, 변태! 일어나! 오늘 밤은 꼭 여기서 같이 자지 말자, 얘들아. 당연하지, 씨발.
당연하지, 씨발.
또 까인 것 같은데? 오늘은 안 되려나 보다. 그냥 어제가 운이 좋았던 거야. 까였어. 뭔가 될 것 같은데, 느낌이? 우리 지나다닐 때마다 여자들이 다 쳐다봐. 저 새끼들 뭐야? 하고 보는 거 아닐까? 난 안 될 것 같은데, 느낌이? 그냥 이대로 다 같이 숙소에서 자자.
안 돼! 씨발!
아직 시작도 안 한 거야, 이건. 길거리는 원래 잘 안 돼. 우리 쪽수도 네 명이라 더 그렇고. 제대로 하려면 역시 클럽으로 들어가야지.
클럽 가자. 나 재밌겠는데? 클럽 가면 여자들 다 만질 수 있는 거 아니야? 어디 영상에서 봤었는데?
그럼 발치차 새끼야. 그냥 우리 어제 갔던 곳이랑 비슷해. 근데 클럽은 테이블 안 잡아도 되니까 들어가서 꼬신 다음에 바로 데리고 나오자.
동생들, 여기로 와요. 여기 물 좋아 지금.
여자 많아요?
완전 지금 여탕이야 그냥. 이따 되면 다 뺏기니까 얼른 들어가서 데려가야 돼. 사람도 이따 되면 미어 터지는데 지금 들어가야 꼬시기 쉽지.
어떡할래? 갈래? 갈까? 들어가자 그냥. 여자 없으면 환불 돼요?
그건 안 되지.
예! 저기 해볼까? 저기밖에 없는 것 같은데? 그 새끼 역시 낚시한 거였네. 우리 호갱당한 거 아니냐? 아니야, 저기 바로 해보자. 쪽수도 딱 맞아. 바로 그냥 다 같이 한 명씩 옆에 앉아서 맞자. 이 X나 털어 그냥. 가자!
아무 말이나 나 던지자.